어, 어, 와.
신기하고.
여기가 이제 별내동 별내교회, 아니 별내역 있는 데로 가고 있어요. 우와, 고맙습니다.
어, 언니. 언니 십일월 달에 와?
막내 왔어.
시월 달에 와?
<laughs> 무조건, 무조건 누군지도 모르고 언니.
시월 며칠? 어, 아, 언니 이십 일 날 온대?
어, 그래?
어, 어, 어.
나는 가, 나는
조금
언니는,
들어가고,
어그러졌다.
현남이 언니는 내일 미국에 가고,
나는 들어가고.
여기 임수지랑 종남이랑 넷이서 있어. 어, 서울, 지금 같이 있어.
여, 여기도 한식 뷔페가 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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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지금 여기 종남이랑 임순이랑 저기 현남이 언니랑 넷이서 있어.
음. 궁금해서 전화해보라고 했어. 근데 안 자고 있네.
거기 시간, 시간이 몇 시야, 거기가?
아, 아유, 좋다.
몇 시인가, 거기가?
지금 열 시인가 그래, 해봐. 밤 열 시.
아니, 여기 지금 종남이 차 왔네.
<laughs> 아주 여기, 어, 다 구경시켜주고 있네, 지금.
어, 저기 저, 저기 현남이 언니가 저기 저
전화해보라고 그랬어. 혼자 있으니까 안 잘 거라고.
전화해보라고 그래서 어, 내가 시월 달에 온다고 그러니까 현남이 언니가 십일월 달에 온다고 그래서 어, 언니가 시월 달에 온다고 그랬는데 해가지고 전화해보라고 그래서 아, 시월 이십 일 날 현남이.
와, 저 불암산 이쁜 거 봐라. 불암산. 음, 예쁘다, 예쁘다. 음.